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있을 골든글러브 수상자들 한번 빠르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죠. 투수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세. 이게 재밌는 게 이따가 소속팀 이야기를 할 텐데, 예를 들어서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삼성 소속으로 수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수상을 하게 되면. 근데 폰세는 또 토론토 소속으로 수상을 하냐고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한화 이글스 소속으로. 폰세가 못 받을 확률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한화도 드디어 골든글러브 수상자를 오래간만에 또 배출을 했죠. 2023 시즌에 노시환 선수가 수상을 했었는데 폰세 선수의 수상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29경기 17승, 180.2이닝, ERA 1.89, 252K, 이 모든 기록들이 사실은 정말 거의 뭐 10여 년 만에 한번 나올 수 있는 기록들이고 252K는 KBO 신기록이고요. 이 ERA 1점대 선발 투수 ERA는 류현진 선수 2010년도 이후에 최초의 기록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축하한다 폰세. 여러 가지로 축하합니다. 좋은 계약도 축하하고 등려도 축하를 하고 골든글러브 MVP 뭐 이런 거 다 축하합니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나중에 한화로 돌아와. 포수입니다. 대단하다 이 선수. 양의지 선수 이번에 수상을 하면 10번째 수상이라고 합니다. 타격왕이에요. 3할 3푼 7리. 이 타이틀이 골든글러브 수상하는 데 있어서 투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양의지 선수 역시나 거의 맡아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20홈런에 WAR 5.79. 오늘 WAR은 네이버 기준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 다음 박동원 선수가 러닝메이트 역할 노미네이트가 됐는데 타율은 2할 5푼 3리. 타율이 차이가 조금 커가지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포수로 출전한 경기수 자체가 박동원이 조금 많기도 하고 양의지 선수가 이제는 포수도 포수지만 지명타자 출전 경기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수비에서의 기여도 같은 부분을 생각을 하면 박동원 선수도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시즌이었다. 22개의 홈런, WAR도 3.61을 기록을 했습니다. 1루 르윈 디아즈, 역시나 맡아놨다고 봐야겠죠. 50홈런, 158타점, 타율 3할 1푼 4리, WAR 뭐 이런 WRC 플러스 요런 지표를 이야기할 필요가 별로 없어서 안 썼는데, 왜냐면 오스틴도 너무 잘했어요. 오스틴도 너무 잘하기는 했지만 르윈 디아즈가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 상징적인 부분 50홈런에 150타점 이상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라이온스 파크를 쓰건 어디를 쓰건과 무관하게 르윈 디아즈 1루수 골든글러브는 맡아놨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반면에 오스틴도 너무 잘했어요. LG 트윈스의 오스틴도 정말 꾸준한 선수죠. 31개의 홈런, 타율도 3할 1푼 3리. 이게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서 잠실구장을 쓰는 오스틴 딘 쪽에 WRC 플러스 지표가 더 높게 책정되는 그런 기록도 있기 때문에 오스틴의 시즌도 굉장히 빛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클래식 스탯을 완전히 배제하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르윈 디아즈 수상 확률 굉장히 높다. 2루수입니다. 격전지예요. 격전지인데 저는 신민재 선수를 꼽아봤어요. 이따가 이제 경합하고 있는 박민우 선수의 기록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두 선수의 가장 큰 차이는 출전 경기수 차이라고 봅니다. 18경기 차이가 나요. 신민재가 135경기를 뛰었고 뭐 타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WAR 지표도 네이버 기준으로 신민재 선수가 조금 높기도 하고, 물론 이제 OPS는 신민재가 0.777, 박민우는 0.82 넘어가요. 그래서 홈런, 그러니까 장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박민우가 위인 건 맞는데, 그래서 이 두 선수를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로 경합이 충분히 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신민재 선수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20경기 가까이 더 나왔기 때문에 신민재의 손을 들어줬고요. 박민우의 기록 역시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받아도 손색 없는 기록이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투표권이 있으면 신민재 선수에게 한 표를 행사를 하고 싶다. 3루는 송성문이에요. 이거는 뭐 제가 아무리 노시환 선수를 사랑하고 노시환이 받았으면 좋겠지만 이번 시즌 골든글러브는 송성문이 안 받을 수가 없다. 실제로 송성문은 2024 김도영과 진짜로 막 비교 선상에 오를 정도로 굉장히 좋은 시즌을 보여줬고요. 144경기 모두 출전을 했습니다. 이게 참 대단하죠. 타율은 3할 1푼 5리, 26개의 홈런, WAR 6.84입니다. 역시나 송성문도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고요. 유격수도 물론 김주원 선수가 수비력 쪽에서 실책이 조금 많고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44경기 다 나온 부분과 공격력이 너무 좋았어요. 타율이 2할 8푼 9리, 15개의 홈런, 유격수임에도 불구하고 장타력을 뽐냈고요. 44개의 도루, 리드오프로 나오면서 유격수 144경기를 전부 소화해냈다라는 점에서 김주원을 사실은 추격할 수 있는 유격수는 뭐 여러 선수들이 있죠. 삼성의 이재현도 있을 수 있고 이번에 팀을 옮긴 박찬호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박성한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선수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김주원 선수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요. WAR도 5.29입니다. 결국은 NC 다이노스는 포수의 김형준, 김주원 유격수 이런 센터라인이 튼실하게 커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미래가 밝은 팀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지명타자입니다. 최형우 선수가 참 기아 팬분들 입장에서 씁쓸할 수 있는 게 최형우가 수상을 하게 된다면 삼성 소속으로 수상을 하게 됩니다. 133경기, 참 40이 넘은 저랑 동갑이거든요. 제가 빠른 84인데 저보다 그러니까 형이죠. 야구를 이렇게 잘합니다. 반성해야 돼요. 늙었다고 막 힘들다고 뭐 이야기하기보다는 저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타율 3할 7리, WAR 4.87. 지명 타자인데 수비를 들어가지 않는데 WAR 4.87을 찍었다는 건 공격에서 보여준 기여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거고, 뭐 타격 지표, 뭐 OPS 지표 이런 부분 모두 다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최형우 선수 거의 뭐 이것도 이름 이름 석자 새겨놨다고 봐야겠죠. 경합지역입니다. 외야수입니다. 일단은 안현민 확정적이다. KT의 안현민 혜성처럼 등장을 해서 저도 이제 김태균 우리 레전드님의 채널에 나와서 이 선수 이야기하는 거 듣는데 말도 잘하더라고요. 112경기에서 타율은 3할 3푼 4리, 홈런은 22개. 이게 112경기가 만약에 이 선수가 아파가지고 한 30경기 결장한 거였으면 이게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이 선수는 올 시즌 데뷔를 한 거죠. 사실상 5월에 데뷔하다시피 해가지고 남들보다 출발 선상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WAR 7.22 누적 지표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지표를 쌓아 올렸고 OPS는 1.018입니다. 다음 이제 구자욱 선수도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142경기 타율은 3할 1푼 9리, 홈런 19개, OPS 0.918, WAR 5.10. 수비가 조금 아쉬울 순 있지만 사실 구자욱 선수가 전반기에 약간 부침을 겪었지만 이후에 살아나면서 삼성 라이온즈가 플레이오프까지 갈 수 있는데 엄청난 공헌을 한 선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캡틴 구자욱이 당연히 외야수 골든글러브 한 자리를 차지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봐서 안현민, 구자욱까지는 확정인데 남은 한 자리가 문제죠. 저는 김성윤 선수를 꼽아봤습니다. 127경기에 나왔고요. 타율은 3할 3푼 1, 2, 홈런 6개, OPS 0.893, WAR 5.78. 아무래도 OPS, WAR 뭐 이런 지표들, WRC 플러스 이런 지표들을 봤을 때 김성윤이 앞서 있다. 그래서 레이에스를 이따가 이야기하겠지만 레이에스가 마찬가지로 아까 신민재 선수를 이야기할 때 경기 출전 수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에스가 경기 출전 수가 훨씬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윤 선수의 수비 기여도라든지 WAR, WRC 플러스 뭐 이런 전반적인 부분이 많이 앞서다 보니까 그렇게 저는 김성윤 선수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레이에스 같은 경우에 좀 아쉬운 건 이 선수가 최다 안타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144경기 다 나왔고 하지만 세이버 지표들이 조금 부족해요. OPS도 떨어지고 WAR, 이게 수비 반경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뭐 그런데 뭐 레이에스가 받아도 할 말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타율은 3할 2푼 6리, 홈런도 13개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박해민 선수도 한번 꼽아봤는데 왜냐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머지 선수들 다 코너 외야잖아요. 근데 중견수 포지션은 아예 다른 포지션이다. 그러니까 뭐 유격수랑 삼루수를 동일선상에서 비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견수 수비를 하면서 도루왕을 차지한 박해민 선수의 가치에 대해서 제가 비단 한화이글스 상대로 뭐 도미노 수비 뭐 이런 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때문에 피해의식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중견수의 가치를 조금 둬야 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골든글러브를 동일한 선상에서 코너 외야수들이랑 중견수들을 같이 비교를 해버리면 타격 성적으로 가뜩이나 수상을 하는 이 골든글러브에서 중견수가 수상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봐요. 중견수 수비의 가치가 저는 꽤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박해민 선수의 기록은 물론 볼품없을 수는 있지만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민의 가치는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 현행 제도에 대해서 물론 이제 수비상이 신설이 되긴 했지만 저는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수비상 그리고 실버슬러거 같이 공격상 뭐 이렇게 나눠서 수상을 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과연 제 예상대로 이따가 오후에 골든글러브 시상자가 발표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이글스 EVERYDAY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2만원 막 3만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5,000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12,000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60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맛이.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